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침 일찍 또 이태희 신부님을 기억하고 함께 여행을 떠날 수 있어서 무척 다행스럽고 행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한 3시간에서 3시간 반 정도의 여정이 될 텐데 좀 편안하게 쉬시면서 가시면 좋겠고, 오늘 도착하면 수단 어린이 장학회, 서울에서 수단 어린이 장학회 팀들도 내려오고 또 이태희 신부님 기억하는 몇몇 분이 내려오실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는 저희가 가서 저희끼리 따로 이렇게 미사를 했는데 수단 어린이 장학회 그쪽 팀에서 굉장히 부러워했나 봐요. 그래서 올해 꼭 함께 미사를 했으면 좋겠다고 저희에게 연락이 와서 장소가 너무 협소하다, 우리가 따로 하겠다 했더니 우리에게 자리를 다 내주는 한이 있어도 꼭 함께 하고 싶다 그래서 오늘 가면은 수단 어린이 장학회 팀들하고 저희가 미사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머지 세부 일정에 대해서 우리 국장님 설명을 좀 들으시고 이렇게 여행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먼 길 또 <laughs> 새벽 일찍 이렇게 발걸음 하셔서 많이 분주하셨을 테고, 오늘 또 즐거운 또는 기일을 맞이해서 의미 있는 우리의 나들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오셨으니까 우리 유인물 길을 떠나면서 바치는 기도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자비로우신 주님, 함께하겠습니다. 약속의 땅을 향하여 떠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친척 엘리사벳을 돕기 위하여 길을 나선 겸손과 순명의 여인 마리아의 발걸음을 인도하셨듯이 이 시간 고 이태석 신부님을 기억하며 길을 떠나는 저희를 돌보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시어 목적지까지 잘 도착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또한 주님께서 언제나 저희와 함께 계심을 깨닫게 하시고 길에서 얻는 기쁨과 어려움을 이웃과 함께 나누게 하시며 하느님 나라에 대한 희망과 믿음, 사랑의 생활로 참다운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그래서 11시에 미사를 함께 할 겁니다. 그리고 미사 끝나고 나면 바로 그 위에 묘소에서 연도를 드리고요. 연도 후에 식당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식당에 1시에 식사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묘소에서 그 식당까지 한 10분, 15분 정도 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45분에 출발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1시에서 이제 식당에 식사를 하고 한 3시까지 이렇게 자유시간을 갖고 3시에 부산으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도착하면 한 7시 전에 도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갑자기 감기가 심해서 네. 예쁘게 찍어주세요. <laughs> 갈 시간도 없네요 지금.
아, 맞다, 광주시지.
안녕하세요.
오늘 이 의자가 들어가질 것 같은데.
빨리 가서 앉으셔야 돼요.
빨리 자리를 잡으셔야 돼요. 빨리 오셔가지고. 안 오시면 자리가 없어요.
기도하고 아픔을 같이 했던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 이태석 신부님을 추모하며 기일 미사를 봉헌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는 누군가 한 사람을 잘 알고 있었고 또 알려고 했고 또 그분의 마음을 우리 각자의 삶 안에서 조금 더 만나고 실천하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다 생각을 합니다. 오늘 기회를 맞아서 묘지를 함께 찾은 우리들 이태석 요한 사제 우리 신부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억하시는 분들 이 자리에 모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저희들 함께하고 있는 우리 사제단 함께하고 계시는 살레시오 신부님들, 또 우리 박진영 신부님까지 우리 모두가 다 한 마음으로 기억하고 있는 신부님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오늘 미사 봉헌을 많이 해주셨어요. 다 읽으면 미사 시간이 다 될 것 같아서 분명히 제가 한 분 한 분 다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실 것이고요. 이름은 한 분씩 읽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서울과 부산에서 멀리 아침 일찍부터 버스를 타시고 오셨고 또 어떤 면에서는 피곤도 하지만 어쩌면 이런 마음들의 움직임 또한 주님께서 인도해 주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하늘나라에 계시는 신부님 기억하고 우리 삶을 또 이 미사를 기억하는 지향들 가운데서 머물면서 이 미사 잘 봉헌할 수 있도록 합시다.
말씀하십시오. 당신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여라. 사무엘은 돌아와 잠자리에 누웠다. 주님께서 찾아와서시여 아까처럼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다. 사무엘은 말씀하십시오. 당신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사무엘이 자라는 동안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어 그가 한 말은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당신은 희생과 제물을 즐기지 않으시고 도리어 저의 귀를 열어주셨나이다. 번제물과 속죄제물을 바라지 않으셨나이다. 제가 아뢰었나이다. 보소서, 제가 왔나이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려 제가 왔나이다.
두루마리에 저의 일이 적혀 있나이다. 주 하느님, 저는 당신 뜻 즐겨 이루나이다. 당신 가르침 제 가슴 속에 새겨져 있나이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려 제가 왔나이다.
저는 큰 모임에서 정의를 선포하나이다. 보소서, 제 입술 다물지 않음을 주님 당신은 아시나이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려 제가 왔나이다.
저는 현재는 부산에 있는 이태석 신부 기념관에 1층에 있는 카페테리아에서 우리 심재현 신부님과 함께 파스타도 하고 피자도 하고 커피도 뽑고 그렇게 하고 있는 장재영 바오로 신부입니다. 오늘 미사 주례를 하게 된 이유는 제가 그곳에 있으니까 또 우리 기회 맞아서 미사 오는 방향에서 우리 기념관 관장이신 이세벌 신부님이 저에게 작년에 자기가 했으니 올해는 신부님이 하세요라고 해서 그럼 제가 하죠 라고 했는데 그 다음에 들려오는 이야기가 서울에서 내려오신 수다리인 장학회 분들과 함께 미사를 한다. 그럼 거기 신부님도 계실 텐데 했는데 한 번 정해졌으면 그만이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하게 됐습니다. 제가 지난 23년 1월 말께에 부산으로 갔습니다. 송도공동체, 살레시오 공동체에 속하면서 기념관에서 함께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1년이 만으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만으로 1년. 요즘에 만으로 잘 안 헤아리는데 어쨌든 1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2월, 3월 지날 때까지는 기념관에 찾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있지는 않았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좀 많이 제한이 됐었던 상황이었죠. 그럼에도 조금씩 열리기 시작하더니 2003년 전체를 통틀어서 우리 업팀장님 연간 몇 명 왔죠? 기억 안 나시나요? 네, 연간 8,000명 정도가 방문을 했습니다. 그 숫자가 전부 다 카페테리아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다행이었습니다. 네, 일부만 내려갔습니다. 일부만. 네. 어쨌든 그런데 그 가운데 카페테리아 들렸던 몇몇 젊은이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특별히 다른 강론을 준비하지 않았고요. 적어도 이태석 신부님이 누구였는지 어떻게든 접했던 많은 분들이 있을 터인데 바로 여러분들처럼 어떤 젊은이들은 또 어떤 경로로 지금 만나고 있을까? 또 어떻게 살아가려고 할까? 그런 차원에서 제가 만난 친구들 몇 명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전북의 익산에서 기계공고를 다니고 있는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남학생이었고요. 고3. 그 친구가 9월 달에 저희 기념관을 왔습니다. 혼자 왔고요. 부산역이라는 곳에 앞에 게스트하우스 이틀 머물면서 저희 기념관을 찾아왔습니다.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태석 신부님에 대해서 많이 책도 읽었고 또 영화도 봤고 다큐멘터리 영화도 봤고요. 근데 그 친구에게 고3이었으니까 이제 수시를 쓸 때가 되지 않았을까, 대학을 가려면 물어봤는데, 학과를 물어봤더니 간호학과를 지원했다고 했습니다. 물론 요즘에 남학생들 간호학과 많이 갑니다. 근데 이 친구는 이미 특성학교 기계공고를 다닌 학생이었는데 좀 생뚱맞아서 아, 왜 간호학과야? 했더니 그 친구 답은 당연했습니다. 저도 누구처럼? 이태석 신부님처럼 봉사하고 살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 친구가 합격을 하든 합격을 안 하든 이미 이 젊은이의 삶 안에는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겠다라는 기준이 생겼구나라는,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저희는 살레시안들은 한번 누군가를 잡으면 쉽게 놓아주지 않죠. 네, 그 친구 신자 아니었고요. 개신교 신자도 아니었고요. 종교가 없는 친구였습니다. 네, 카톡을 연결시켜가지고 계속 주고받았고, 발표하는 날, 첫 번째 발표하는 날 톡을 했는데 대기번호 2번이었어요. 2번 정도는 될 거라 생각했고요. 그리고 성탄 전날 또 톡을 했었는데 최종 합격을 했다라고. 제가 톡을 먼저 보내서 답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불안했었는데 나중에 답장 톡을 올 때 보니까 아르바이트를 하느라고 미처 못 봐서 늦게 답을 합니다라고 하면서 최종 합격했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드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아멘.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봉헌하신 분들 제가 한 번 한 번 읽어드리진 않았지만 제가 쭉 한번 보았습니다. 우리가 미사를 봉헌하는 이유는 또 특별히 이태석 신부님 기일을 맞이해서 함께하는 이 미사에 봉헌된 이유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셨고 또 우리 함께 할 수 있는 이 시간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우리의 모습이라 생각합니다. 이미 주님께서 주신 이태석 신부님 통해서 주신 좋은 마음들, 그 축복의 마음들 은혜 가득 받아서 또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마음 잘 실천할 수 있도록 합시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평화로이 가서 주님을 찬양하며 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4번, 54번 하겠습니다. 주님은
나를 못하시 나는 아무것도 아쉽지 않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지극히 인자하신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를 믿으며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리라 굳게 믿으며 사제 이태석 요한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겨드리나이다.
이 주님의 종이 세상에 살아있을 때에 무수한 은혜를 베푸시어 아버지의 사랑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증인의 성공을 드러내 보이셨으니 감사하나이다. 주님, 저희 기도를 자유로이 들으시어 이 주님의 종에게 천국 땅의 문을 열어주시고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그리스도인의 도움이신 마리아님, 성 요한 보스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수고하셨습니다.
언니야, 김치 몇 개 가가라.
사장님 묵 좀 주시면 안 될까? 반찬 면뿌리 연근하고 예. 가질러 가니까 없어요.
연근하고 이것도 가지고 가야 돼.
다 없어요.
많이 많이 여러 번 먹으려면 짧게 쓰고 큼직큼직하게.
준비해야 되겠네.